일단 하킨스 맵은 너스 상대할 때 좋은 맵이 나왔어요. 제발 극적으로 기적 한번 만들자. 오오오! 블링크 소리인 줄 알았어. 으아! 블링크 소리인 줄 알았다고. 블링크 소리인 줄 알았다고 나는. 발자국 소리 안 나는 거 좋긴 하네. 토템이 안 보여서. 아, 집안 대전이 나오긴 했는데 토템은 왜 안 보이는 거임? 아, 진짜 나는 너스가 이렇게까지 안 나오는 진짜 그거는 본 적이 없어. 진짜. 아니, 토템은 어디 있는 건데 도대체. 아니, 저 라인에 토템이 아예 없는데요? 어떻게 된 거임 이거? 어? 토템이 뭐 고장났나? 와, 진짜 일반 모드로 갔어야 되나? 매행님, 내가 이 말을 내 입으로 하게 될지 몰랐어. 게다가 안 나와서 못 깼단. <laughs> 저 말도 안 돼. 진짜 말도 안 돼. 와, 안 나와서 못 깼다 이거를. 이것도 뭐야? 왜 안 와요? 어? 내 발자국 소리가 안 들려서 못 오는 건가? 아니, 게임도 왜 이래? 이거 레전드 억가가 이거를 이렇게 만든다? 와, 진짜. 아무튼 뭐 매행님, 요거는 제가 실패. 뭐야 저건 또 왜 죽었어? 실패를 누르는 게 제 생각에는 맞나요? 일단은 뭐 저희가 너스를 3일간 이리 찾고 저리 찾고 요리조리 찾아봤지만 너무 혼란스럽게 나오지 않았다는 게 믿겨지질 않습니다. 저 또한 믿겨지지 않고 너무 당황스럽네요. 발작 소리 안 들리는 거 완전 꿀이다 이거. 드라큘라 상대로 진짜 좋은데요? 바로 3pick go next. 나는 이 픽이랑 4pick이 뭘 하는지 모르겠어. 애들도 내가 나 볼 때 그러겠지. 내가 별거 안 하는 거 같으니까.
메두사 아닐까? 메두사? 바로 go next. 3pick. 3pick 누구죠? 콘솔 친구인데? 제라. 2pick이랑 4pick은 뭐라는 걸까 도대체? 화면이 안 보이니까 답답하군. 더럽다 정말. 전혀 뽑을 게 아닌데 그치? 뭐 발전기 어그로 열심히 끌면 되겠지 내가. 오늘 제가 어그로가 좀 잘 되다 보니까. 그죠? 어이? 좀 아깝군. 이거 발자국 소리 안 들리는 게 꿀이다 진짜. 아? 이게 된다고? 야 이게 딜이, 이게 후딜이 없다고 이게? 이게 후딜이 없다고? 이거 후딜 있잖아 원래. Alrigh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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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lright. 오케이, 오케이. 얘들아 돌려라. 1발씩 돌리게 해줄게 내가. 얘들아 2발 돌려야지. 세이블 2발씩 돌려야 2발씩. 빠르게 넘었어야지. 아니 나는 너무 간을 잡았네. 이거 내 실수 인정합니다. 한 번 실수는 뭐다? 병가지 상사다. 한 번 실수는 괜찮다는 거예요. 보니까 알겠다. 3pick이 왜 뽑았는지. <laughs> 아우 속도죠. 세이블 저럴 거면 스프린트 안 나오는 게 나아. 하루 종일 걸어다니까 스프린트 때문에 오히려 더 족쇄 플레이잖아 이게. 야 히리리리. 드라큘라 좋은 킬러입니다. 굉장히 센 킬러예요. 티어가 굉장히 높습니다. 내 생각엔 종구 바로 밑이야. 재미도 있고 힘도 있고. 맞아요. 스티피님 어서오세요. 굉장히 좋은 킬러입니다. S급 킬러라고 할 수 있겠죠. A 플러스 킬러. S급은 종구랑 이런 애들이고. 아 저도 한번 보여드릴까요? 아, 제가 잠시 뒤에 보여드리겠습니다. 지금 이제 킬러 미션 한 개씩 보여드릴 거거든요. 하나씩 멋있게 보여드리겠습니다.
왜 이렇게 찌지직거리지? 뭘 것 같긴 한데. 악마님 반갑습니다. 어서오세요. 아, 랜덤 퍽에 청수부가 자주 나옵니까? 아, 그래요? 아, 당연히 제가 보여드리죠. 이따가 제가 혹시 까먹으면 한번 말씀해 주십시오. 제가 미션 하다 보면 까먹는 경우가 부지기수거든요. 한 번씩 그때 제가 아, 림스님 아까 드라큘라 이런 거 말씀해 주시면 제가 또 멋지게 보여드립니다. 중요한 게 우리가 탈출할 수 있을까? 이렇게 절망적인 상황에서? 나는 믿어. 우리의 힘을. 정확히 말하면 림스의 힘을 믿습니다. 나 혼자서도 발전을 4개 돌리고 어그로 끌고 나갈 수 있다. 그런 마인드. 나 혼자서 가능하다. 나 혼자 한다. 아, 그래요? 생존자도 할만한데 랜덤 퍽. 왜냐면 발전기 퍽이 없고 이래서 킬러가 tunneling 안 하면 힘들긴 하거든. 내 생각에는. 전 생존자가 맞아. 나 생존자가 괜찮다 생각하는 편이야. 허! 좀 괜찮네. 가벼운 녀석. 여기까지 오겠어. 가장 오기 귀찮은 곳으로. 드라큘라는 여기로 올 수 있긴 해서. 근데 저는 나름대로 나쁘지 않은 것 같아. 아, 못하시는 게 아니라 판마다 다르긴 하죠. 판마다 다르긴 해. 살인마가 악독하게 하면 생존자들이 빡센 거고, 근데 생존자가 좀 빡세게 발전기만 돌리면 살인마가 할 게 없어진 거고, 약간 그런 느낌입니다. 촤! 상황이 다 다르긴 해. 맞아. 여기 하나 토템. 아, 여기잖아, 세이블. 좋은 녀석이었군. 아? 이런 초심자적인?
내 생각에는 억압 때문에 지금 발전기가 내가 우리가 힘들게 돌렸던 게 다 망가지고 있는데 주사기가 없다는 게 치명적인 일이군요. 로제님 반갑습니다. Hi hi요. Hi hi요. 달달하고요. 달달합니다. 이걸 돌릴 수가 있을까 우리가? 오, 세이브를 좀 갑자기 가감하게 돌리는데? 아, 좋은 방향이긴 합니다. 로리가 뭔지 칼찌가 있을 것 같은 느낌이 좀 드는데 말이지. 일단 가감하게 로리를 노렸어요. 칼찌가 있으면 이게 돌아가지. 있을 리가 없죠, 랜덤 퍽 모드인데, 그죠? 나한테도 들어. 랜덤 퍽 모드인데 칼찌가 안 나오니까. 백방 없지, 백방. 아유, 아까워 죽겠네 이거. 피해주고. 가볍다, 움직임. 움직임 좀 가볍다 드라큘라. 교육 한번 해줘야겠는데? 됐고. 하나 돌리기도 쉽지 않네, 그지? 여기서 어떻게 숨어 말어. 킹갓 어반 인베이전으로. 너무 잘 보여 여기. 망토 간지. 거의 몬스터 같죠? 됐어. 아이코님 반갑습니다. 됐어. 고급 스텔스.
저 찌질수 때문에 열어볼 것 같지 않아? 여기가 제일 좋은 듯? 너무 뻔한데 여기는? 여기가 좋은 듯? 한 번은 오거든, 한 번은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야, 올라왔다, 올라왔다, 올라왔다. 열어본다. 이거까지 다 열어보는데, 쟤? 다 열어보진 않아, 이거까지는. 오! 이제 여기는 더 이상 안 열어보겠지? 더 이상 여기는 안 열어볼 것? 왜 뒤져지는 거지, 이게? 뭐지? 아, 바칠이 있겠어? 청소부네? 바칠이 있나요? 없지. 바칠 쉬운 거 아니야? 나 게다가 날렵함이라서 발자국 소리 안 들리거든? 뛰는 게 나아. 개구각을 보는 게 나은 듯 그냥?
이거 어떻게 하는데? <laughs> 이거 어떻게 하는데? 이거 어떻게 하는데? 동족이다 살려주나? 야야야야. 살려주나? 아니 소리가 들렸나? 야야 너무 착한 녀석이, 너무 착한 녀석이다. 진짜 착한 녀석이다 이 사람. 이건 뭐야 또? 아, 지나가야 되나? 시험인가? 아, 얘 지나가면 살려주는 거야? 오케이? 죽겠네. 이야! 이야! 죽겠네 진짜. 아, 해냈다. 해냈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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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클렌징 폼 좀 먹겠습니다. <laughs> 메디폼 가자. 억압 좋고요. 그래, 처음에는 이렇게 박쥐가 이속이 빨라. 그 박쥐 능력은 뭐야? 창문 텔 가능. 늑대는 애들이 뛰면 보여요. 느낌 뭐지? 좀 간지나는 거. 누가 있는데 여기? 전수 모임네 그냥 아주 그냥. 한 놈 있네 여기, 그지? 대신 박쥐는 안 좋은 게 애들이 안 보여. 뛰는 건 보여요. 이런 뛴 자국밖에 안 보여. 늑대는 뭐다? 돌진이 두 번 가능하죠. 이거 먹으면 빨라지고. 저희 위에 지금 세이블 있는 거 봤거든? 돌진을 두 번 해요. 얘는 뭐다? 불기둥. 얘는 불기둥을 쓸 수 있어요. 아까처럼. 넘어라. 여기 불기둥. 요걸 보여드리려고 제가. 잘하네요.
왜 이렇게 잘해? 가자고. 다음 이렇게 돌진 두 번. 안녕하세요. 오, 세이브를 잘 돌리긴 했네. 좋네요. 얘는 이 구체를 먹으면 빨라진다. 됐어. 대신에 4.4야 강아지는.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습니까? 갈고리 한번 걸고. 넉아웃이라서 좋죠 더? 잘 살렸네. 억압 땡겨야 되는데. 팰리스가 신나서 구하러 가겠죠? 중요한 건 이 사람이 죽었다는 거죠. 아! 머리가 좋아. 빰! 이렇게. 아, 늑대법 4.6입니까? 아, 그래요? 오. 상당히 좋은 내용이네요. 아, 어디까지 간 거야, 이 녀석은? 아웅냥냥. 이런 식으로. 어떤 느낌인지 이해가 되시나요, 이제? 됐고. 운용법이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, 이제? 이렇게 불로도 때리고, 늑대로 때리고, 새로 댕기고 이런 거예요. 백수님 느낌 오시나요? 재밌지, 재밌지. 괜찮지, 괜찮지. 하나, 둘, 셋. 왜 이렇게 길어? 그쵸, 왜 이렇게 길어요? 어? 좀 귀찮게 하네. 우리의 이거를, 그치? 하지만 안 된다는 거. 걸고.
걸고. 뒤에 돌릴 것 같죠, 왠지 여기? 누굽니까, 이거? 아! 이게 판자도 부서짐, 이게? 느낌이 좀 괜찮죠? 이 늑대폼을 좋아합니다, 저는. 늑대폼이 재밌어서. 이거래야 정신을 차려, 애들이. 이거래야 정신을 차림. 어서! 너무 심리전을 치신다. 그리고 1, 2. 근데 애들이 발전을 잘 돌리긴 하네. 같이 뭉쳐가지고. 여기에 누군가가 있어서 구할 것 같은데. 어우! 발전기가 상당히 빠르게 들어와 버렸다? 샷! 되게 괜찮죠? 제가 이번 판에 좀 견제를 많이 안 해서 그렇지 견제만 잘 들어가면 굉장히 강합니다. 더 좋은 게 또 이게 캠핑할 때 좋아. 이 불이 다중타격입니다. 준구 그것처럼 상당히 괜찮아요. 그래서 이게 다중타격이야. 다중타격. 되게 괜찮아요. 오소이. 그리고 생각 이상으로 좋답니다. 불이 캠핑할 때 이게 여러가지 능력을 다채롭게 보여드리니까 좋네요. 저도. 어우, 이건 아까웠네. 저길 돌릴 것 같긴 한데. 그죠? 억압 차고.
어우, 이걸 또 다친 채로 할배가? 엉, 엉, 아. 캠핑가 보기가 쉽지 않네. 2, 3, 4. 어? 이 사람이 일거리였단 말인가? 어? 이 세이브는 도대체 어디 갔습니까? 무섭지? 난 드와이트가 이렇게 하는 게 좀 오바 같은데? 드와이트 너무 너 힐 안 하고 그거 한다. 아무리 그래도 넘어진 판자로도 돼요. 4, 5 걸고. 백수님 보이십니까? 림스의 S급 활약이? 이거 어디로 숨는 거야 도대체 계속. 이 앞세비이고 테이블이고 분명 약사판 위치에 있을 텐데. 근데 이거 하다가는 저 센터께 돌아가거든요? 뭔가 가벼운 위치에 있는데. 아! 그치, 능력이 많아서 좋죠. 나쁘지 않아. 뭐야, 왜 있어 여기? 진짜 있네? 이래도 저 센터에 돌아갈 수도 있을지도? 나쁘진 않았죠 아무튼. 웬열? 감사합니다 사장님. 아우, 이걸 여기로 타는 게 어딘데 림스야. 바보야 너? 텔 한번 잘못함? 캐비넷 소리가 너무 잘 나는걸? 아니 애들이 캐비넷에서 왜 죽는 거야 다들 계속. 큰 집에 지금 저거 있다. 짝집, 짝집. 짝집에 지금 발자국 보였었거든? 내가 잘못 본 건가?
아니고. 그쵸? 조용한디? 보겠습니다, 한번. 아니, 2연속 캐비넷이 왜 되는 거지, 이게? 뭐 할까요? 열까요? 헐! <laughs> 여러분들, 이게 add-on이라고, 이게! 이게! 캐리? 내가 말했잖아, 이거 좋다고. 사장님 보이십니까? 이게 마지막 킥이지. 직접까지 보여드립니다. 안돼. 다음. 벌레. 가엾은 벌레. 으아! 다음. 나처럼 무브먼트가 안 되는 사람이 되지 않는 사람이 하면은 위험하다고. 이게 바로 Hellfire입니다. 보이십니까?